그래서 저는 참 무지개가 특별한데요. 아버지랑 뭐 산에서 뭐 같이 걸어도 무지개가 있었고, 낚시를 해도 무지개가 있었고, 벤치에 앉아서 아버지랑 이야기를 해도 무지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버지가 야, 너랑 나랑은 이렇게 다닐 때 하나님도 옆에 같이 계시나 보다. 이 무지개가 약속이잖아요. 언제나 현준이와 함께 해주는 약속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. 저한테 가장 힘든 시간은 아버지의 죽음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서 시골에 조그마한 집이 있거든요. 운전을 하고 시골집을 쫙 갔는데 도착할 때쯤 막 비가 왔어요. 그리고 대문을 딱 열고 들어서는데 비가 그치면서 저는 그 시골집에서 한 번도 그렇게 선명한 무지개를 보지 못했어요. 무지개가 너무나 선명하게 강 위에 탁 떠 있는 거예요. 저희 첫아기가 2년 만에 생겼는데 아내가 임신을 했다고 알리기 전에 전 무지개를 봤어요. 둘째가 태어나기 전에도, 셋째가 태어나기 전에도 아버지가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.